자, 주식이 주식TV. 그럼 다음주 관심주로 좀 볼 종목으로 우리 아까 이제 그 뭐 리뷰할 때 지금은 많이 빠진 종목이던가 아니면 상승세 계속 유지하면서 계속 상승을 이어나가는 종목 중에 선택을 해야 된다 라고 했는데, 이제 전자에 가까운 많이 빠진 종목인 것처럼 보이는 차트로 봤을 때, 그래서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 드림텍이라고 작년도에 내가 이걸 한 번 정도 짧게 그냥 매매를 해서 수익을 냈던 종목인데, 이때는 아마 내가 알기로는 아마 진단키트인가 뭐 <laughs> 만든다고 해가지고 막 코로나 터졌을 때 뭐 진단키트 한다면 다 날라갔잖아. 그때 이렇게 시세를 주고 그냥 계속 줄줄줄줄 흘러내렸던 종목이야. 근데 뭐 진단키트 얘기는 이제 요즘은 쏙 들어가고 안 나오는 것 같고, 뭐 원래 하는 게 되게 많더라고. <laughs> 회사가 뭐 휴대폰 하여간 뭐 이것저것 되게 하는 게 많은데, 차트로 놓고 봤을 때는 이제 좀 바닥 다지고 가는 것 같다. 나는 원래 이제 종목 선정할 때 쭉 차트 관심 종목으로 넣었던 종목들 중에서 차트 보다가 차트가 괜찮은 거를 거꾸로 이제 기업 <laughs> 들어가가지고 기업 내용 이렇게 보고 최근 기사 보면서 어떤가 이렇게 보면서 찾는 편이거든. 근데 뭐 드림텍은 작년 대비 뭐 영업이익도 상반기 때 꽤 괜찮게 나왔고, 뭐 앞으로는 좀 계속 상승할 수 있는 긍정적인 얘기가 많이 나오는 종목 같더라고. 그래서 한번 내가 가져와 본 종목인데, 우리가 늘 그랬듯이 한번 어떤 회사인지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자고.
음, 음, 드림텍은 시총이 8천억이네, 그지? PBR은 4배니까 한 순자산 한 2천억 정도 될 거고.
싸진 않네.
근데 이제 뭐 PER은 중요하지 않은 게 어차피 반기 아까 그러니까 반기 실적 봤을 때 그러니까 일단 시총이 8천억이라는 거를 보고
PER이, 그렇지. 음,
숫자를 보면 될 것 같아. 간단하게 숫자부터 보면은 여기는 연결재무제표를 자회사 중에 상장회사가 있나?
음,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연결재무제표를 먼저 보면
음,
자산이 6,500억.
음,
어? 자산 6,500억인데 특이한 자산은 별로 없는 것 같고, 그지?
음,
재고자산이 1,300억, 유형자산이 2,700억, 뭐 이렇게 매출채권이 830억.
음, 음,
약간 운전자금이 많긴 한데, 뭐 특이한 건 없는 것 같고, 부채는 사채가 좀 있네.
음,
그 유동성 사채인 것은 이거는 뭐 괜찮은 것 같아. 하여튼 부채는 뭐 차입금이 좀 있긴 한데 어쨌든 자산이 6,500억인데 부채가 3,000억이니까 뭐 비교적 뭐 위험하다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회사는 이제 그러니까 사업을 볼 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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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절반 정도? 위험, 뭐, 음, 음. 무슨 일을 하고 있나.
그렇지.
음,
자, 이게 이제 드림텍 홈페이지인데
홈페이지? 음,
사실 나는 이걸 보고 얘네가 뭘 하는지는 잘은 모르겠어. 근데 이제 여기 있는 얘기가 설명이 맞는 것 같아.
어,
스마트폰, 지문인식, 차량용 LED, 의료 헬스, 센서 및 convergence 부문 이렇게 되어 있거든.
음,
그래서 홈페이지는 상당히 잘 만든 홈페이지인 것 같아.
음,
뭘 하고 있는지는 좀 홈페이지에서 많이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아. 그래서 그 사업은 비즈니스는 총 4개로 되어 있는데 IMC, BHC, AES, CMS.
음,
뭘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를 하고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아.
음, <laughs> 어,
<laughs> 그래서 IMC 사업은 이런 사업들이다.
음, 음,
이제 스마트폰 관련 또한 스마트폰 기기 관련 모듈을 만드는 거고, BHC는 지문인식 모듈 관련된, 이게 지문 BHC인가 봐.
아,
Biometrics Healthcare and Convergence가 BHC인가 보네. 그지?
음,
그래서 지문인식이 뭐 이번에 그 뭐야 폴더블에 들어간다고 뭐 그렇게 얘기 난 것 같은데 한번 뭐 있는지 또 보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AES, 아, 다 이렇게 근데 이때 AES는 요거네.
음,
Automotive Electronics and Sensor. 그러니까 이거는 자동차 쪽에 들어가는 센서들이네.
음,
그지? 이거 뭐 잘하면 자율주행 이런 거랑도 관련이 있을 수도 있겠다.
음.
그지?
핫한 트렌드에 좀 다 그래도 어느 정도는 연관이 있네, 그지?
CMS는 뭐 이거는 카메라 모듈.
카메라 모듈 Solutions.
그러니까 대충은 이제 뭔지 알겠다. 그지?
음,
그러니까 홈페이지는 어느 정도 그 뭘 하고 있는지는 좀 잘 보여주는 것 같아.
음,
근데 이제 좀 아쉬운 거는
음,
핵심 기술이 뭔지는 조금 잘 모르겠어.
음.
여기서 만약에 예를 들어 뭐 얘네 확실히
독자적인 기술이 있고 뭐 이런 걸 좀, 음, 음, 경쟁력이 있다.
어떤 기술의 엣지가 딱 있어서
어,
그렇지, 뭐가 되면 우리는 대박 납니다.
음,
그런 얘기가 있으면 더 좋을 텐데 뭔가 있겠지.
음,
근데 이제 사업 보고 그 홈페이지만 봤을 땐 그렇다는 얘기고,
음.
사업 보고서를 봤을 때는 사업의 내용. 사업의 내용은 이제 아까 홈페이지에서 봤던 것들을 조금 상세하게 써놨어.
어, 조금 상세하게
그래서 사업부는 또 IMC, IMC, BHC, AES, CMS 똑같고, 결국에 여기서는 좀 눈에 띄는 거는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모듈은 매출이 그냥 쭉 나오는 것 같고, 그 지문인식은 뭔가 여기서 이제 또 조금 더 앞으로 나가서 뭔가 하려면 할 수 있을 것 같다.
똑같네. 음, 음,
그리고 자동차용 센서는 뭐 여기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지?
음,
근데 이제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가면 뭐가 좋은 게 있을 것 같긴 하다.
음,
그다음에 카메라 모듈은 그냥 그렇다.
음.
카메라 모듈이 나쁘다는 건 아니고 뭐 다른 데도 많이 하니까, 그지? 매출을 봤을 때는 매출 구성도 사실은 이제 조금 뭐 재밌네. 카메라 모듈이 그 이제 2024가 2021년, 2020년, 2019년이잖아.
술 많이 했네. 어, 음,
카메라 모듈이 들어오면서 사실은 매출이 상당히 많이 늘었
음,
부분이 있고, 그지? 이게 그러니까 이 반기에 6천억하고 작년에 1조 매출을 했는데, 그지?
음,
카메라 모듈을 빼면은 작년에는 한 6천억 매출했고 올해는 한 3천억 했으니까 사실 카메라 모듈 빼면은 비슷한데 카메라 모듈이 올라오면서 매출이 늘었다.
음. 어. 쟤네 매출이 많이 올랐네. 어, 어,
그리고 IMC 매출은 작년에 한 절반 정도, 그러니까 반기에서.
음, 음,
그리고 BHC도 작년보다 조금 늘었는데 작년에 절반 뭐 비슷하고, AES는 약간 줄고, 결국에는 이제 CMS 카메라 모듈이 상당히 많이 늘었다.
음. 그러네.
는 거고, 납품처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납품처는 잘 안 나오고.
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이제 여기 요거는 이제 회사 현황인데, 회사 현황에서 사업부별로 쭉 얘기가 나오면서 폴더블 폰에 자기는 들어가고 있다.
음,
폴더블으로 폼 팩터 변화가 지문인식 모듈을 공급하는 지문인식 모듈 제조 및 기술 대응의 강점으로 새로운 폼 팩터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한다.
음,
결국에는 이제 폴더블이 대박 나면 우리는 잘 될 거다.
음, 음,
그렇게 얘기를 하네. 그리고 이제 아까 그 카메라 모듈 사업은 나무가 인수를 했다. 나무가 인수해서, 나무가도 상장사였나?
음. 아닐걸? 나무관 아닐 거야.
아, 그런가?
어.
그래서 하여튼 CMS 사업에서 매출이 많이 늘었다.
음,
그리고 드림텍, 그러니까 연결해선 다 보이는데 드림텍 오토모티브를 설립, 나무가는 상장사 맞는 것 같아, 그지?
음, 음. 상장사 맞네. 어, 어,
그래서 하여튼 사업부가 이렇다.
어, 어.
결국에는. 그리고 영업손익은 파악이 어렵다고 되어 있네. 사실은 조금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건 이제 드림텍이니까 신규 사업을 이제 얘네가 꿈꾸는 게 이제 여기 있겠지.
음,
자, 헬스케어 무선 바이오 센서 사업이래.
음,
그래서 심전도 관련된 센서인 것 같고,
음,
사실 요거를 하는 회사들은 내가 알기로 몇 군데 정도가 있어.
음,
근데 이게 통신은 실시간으로 하는 게 꽤 어렵다고 하긴 하더라고.
어,
근데 어쨌든 이런 걸 개발하고 있다.
음,
근데 내가 알기로 얘네만 하는 건 아니다.
음,
그 다음에 외과 수술용 센서 사업. 그러니까 좀 바이오 쪽 센서를 많이 하네.
음,
그래서
그러네.
이런 식으로 관절할 때 인공 관절용 센서를 넣는다.
음,
그 다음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바로 전자코 솔루션.
음,
전자코를 가지고 COVID 19 감염자를 선별할 수 있는 알고리즘과 전용기기를 공동 개발하고 있습니다.
음,
이걸로 그냥 주가를 보내버렸다는 거 아니야?
작년에 날라갔지.
그렇게.
음,
그러니까 여기는 드림텍은 이제 이렇게 보면 되겠네. 뭐 완전 깔끔하게 들어오진 않지만 어쨌든 삼성전자 나 자동차 회사에 납품을 뭐 꾸준히 했었고, 카메라 모듈도 뭐 어쨌든 스마트폰이 가는 한 또 자동차도 뭐 카메라가 점점 더 많이 들어가면 들어가지 줄어들지는 않을 거 아니야.
음, 납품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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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어,
그러니까 안정적인 매출은 좀 있어 보이고, 그지?
음,
이익도 좀 이번에 많이 늘었으니까 이익이 나는 안정적인 매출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고, 그지?
음, 음, 음,
앞으로는 그러면 이제 미래 먹거리는 뭐냐?
음,
그러면은 바이오 쪽에 있는 어떻게 보면은 센서,
음,
그런 솔루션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앞으로 돈을 벌겠다.
헬스케어 쪽으로. 음.
라고 이제 긴 시간을 들여봤는데
심심해?
뭔가 이렇게 좋긴 한데 <laughs> 이렇게 눈에
한 방이 없어. 확 매력적으로 끌만한 게 없나?
속 들어오는 뭐는 아직 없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제 드림텍을 이끄시는 분들을 보면
어, 음, 어,
대표이사가 70년생이니까 상당히 젊은 편이다, 그지?
그러네.
젊은 편인데 와튼, 리만 브라더스. 약간 여기는 이제 금융맨이네.
음, 삼성증권.
그러네. 그 다음에 경영 총괄하시는 분은 두성테크 삼성전자에 있다고.
음,
그 다음에 감사위원장에 여기 사외이사에 이렇게 바이오 관련된 분들이 꽤 많이 들어와 계시고,
그러네. 어, 음.
그런데도 눈에 확 뭔가 <laughs> 눈에 막 이렇게 딱 어디에 누군가, 아, 이 사람은 뭐 장난 아니지, 이런 느낌은.
어, 확 구미가 땡기지 않아? <laughs> 와서? 이 정도, 어,
그리고 이제 대표이사도 여기는 오너 대표이사는 아니고 보면 주주가 이제, 아, 유니캐스트가 대주주네.
음, 유니캐스트야. 어, 맞아. 어,
유니캐스트가 대주주고 이제
음, 유니캐스트의 자회사지. 어, 어,
그러네. 임창환이라는 분은 여기는 또 이사회에는 안 들어있네.
음,
그렇다. 야, 하여튼 뭐 드림텍이니까
어, 뭔가를 꿈꾸고 있는 회사인데 <laughs> 확 그냥 확, 어, 어, 너 이렇게 재미없게 보는 거 처음 본 것 같아.
뭔가 <laughs> 아닌데 이게 참 그렇다. 다 봤는데 뭐 회사 내용도, 아니, 그러니까 회사 내용도 깔끔하게 이렇게 잘 정리가 되어 있고 뭘 한다.
어, 어, 음,
그리고 앞으로 뭘 하겠다는 것도 비교적 명확하게 얘기가 돼 있고,
음, 음.
그런데 이렇게 어디에
아주 독창적이거나 얘들만의 뭐 이게 큰 장점이 있구나라고 확, 어, 아주 크게 이게 빨아들이는 힘은 좀 부족한.
확 이렇게 빠져든다 이런 거는 아직은 뭐 모르겠는데,
<laughs>
<laughs> 아니 사실은 전자코가 좀 강력하긴 했잖아.
어, 어, 그렇지.
전자코 그걸 가지고 코비드를 잡겠다.
어, 음,
뭐 사실은 그 얘기를 하면서 주가를 뭐 이렇게 10배를 보냈다가 지금은 이제 떨어졌어도 6배 수준이긴 한데,
그치. 10배 올랐어. 음, 음, 음.
그렇다.
고점 대비 이게 얼마 정도 빠졌나 한번 볼까? 지금 대충만 봐도 한 60% 정도 조정 준 거니까, 그지? 내가 볼 때는 이게 차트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요 종목은 그냥 차트 보고 아 이뻐 보여서 회사 내용을 봤더니 영업이익도 줄고 분위기는 나쁘지 않은 것 같다라고 해서 이제 가져온 거고, 근데 이런 차트 모양들이 대부분 이제 가격 조정 끝내고 시간 조정 오르락 내리락 박스권 내에서 하고 있는데, 역시 요 저점과 저점을 잇는 이 저항은 되게 큰 저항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맞고 떨어지고 여기서 맞고 떨어지고 여기서 맞고 떨어지고 계속 하고 있는데, 계속 위에 이제 갇혀 있는 여기서는 한번 뚫어졌으나 여지없이 또 요 상단대에 걸리는 저항에서 또 걸려서 부딪히고, 그렇게 해서 계속 옆으로 흐르고 있는 주식인데, 최근 들어서 보면은 나름 이거 보면은 윗꼬리 달고 거래량 터지고 거래량 터지고 윗꼬리 달고 그냥 음봉 음봉, 이게 좀 어떻게 보면 매집 흔적도 있는 좀 종목이긴 하거든. 차트적으로 보면 거래량하고 이런 차트 캔들 모양을 봤을 때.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이렇게 뭐 저점과 저점을 계속 높여 나가고 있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이런 종목이 장이 안 받쳐주면 깨고 내려오는 경우도 있고, 장이 나쁘지만 않으면 이 추세 타고 올라가다가 언젠가는 거래량 동반해서 여기 아주 한 몇 개월이 한 8, 9개월 정도 이렇게 횡보하고 있던 거에 추세를 이제 잡기 시작하는 종목이긴 하거든.
음,
근데 지금 최근 보면 뭐 매출도 꽤 괜찮게 나오고 있고, 뭐 이게 기업 가치 대비 PBR이 뭐 아직 아주 싸다고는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좀 상방으로 틀 가능성이 더 높은 종목으로 보여서 가져온 종목이고, 그러니까 1차 목표가는 얼마 안 나와. 이게 요 상단을 뚫는 걸 확인하는 게 이제 무조건 1차 이 관심사가 될 거고, 한 14,000원 부근일 거라고. 요 부분 보면 지금 12,450원이니까 14,000원 한 10% 정도?
음,
10% 정도 상단 목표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 다시 이걸 맞고 떨어지는지 아니면 이때 거래량 동반해서 강하게 돌파하는지, 요거를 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종목인 것 같긴 해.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놓고 봤을 땐.
음,
그래서 지난주 목요일 날 단기 추세를 보면 목요일 날 윗꼬리 달고 좀 밀렸잖아. 그리고 여기서 갭을 동반해서 떴다가 밀린 거니까 이건 또 뭐 세력이면 세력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누른 거지. 그리고 또 여기서 이평선 33일선 이평선 지지받고 또 올리고, 그러니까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방향을 좀 잡을 것 같기는 해. 그러니까 요건 또 똑같은 방법이지.
음,
아예 다시 뭐 추세 하단으로 밀릴 때 매수하는 방법, 아니면 밀릴 걸 각오하면 분할로 들어가야 될 거고, 그래서 분할로 들어가서 뭐 밀리면 좀 더 매수하고, 만약에 올라가면 그대로 놔두고 하다가 요거 돌파했을 때 또 추가 매수하고, 이런 방식으로 좀 매매를 좀 진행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종목이거든. 그러니까 밀리면 분할 매수, 올라가면 여기 뚫는 거 확인하고 추가 매수, 이렇게 해서 좀 여기 좀 애매한 자리여가지고 지금 주가 위치가 그런 전략으로 좀 바라봐야 될 것 같아. 근데 만약에 이 추세 때 상단을 뚫으면 목표치는 그 다음 2차 목표가는 한 여기 뭐 전 고점인 한 요 정도까지 나오니까, 그때는 한 19,500원 정도 나오니까 굉장히 목표치가 한 꽤 나오는 종목이잖아.
음,
그러니까 지금 매수를 들어가도 될 것 같기는 해, 다음 주에. 근데 빠지면 그러니까 한 번에 다 들어가지 말고 뭐 한 10,700원 정도까지 밀릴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분할로 들어가고, 빠져도 분할 매수, 올라가도 뭐 추가 매수, 이런 방식으로 좀 지켜봐야 될 종목인 것 같아.
음.
음,
내가 아까 회사 이제 홈페이지나 사업 보고서 보면서 나도 이제 좀 어디 집중 못하고 이렇게 보고 지금 네가 차트 얘기하는 것도 조금 심란하게 보긴 했는데 이렇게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 회사는 그러니까 아까 말한 기술적인 엣지는 아직까지도 잘 모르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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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지는. 근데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그런 거지. 얘가 없으면 삼성전자 폴더블 폰은 못 나와요.
어, 어,
뭐 그런 거 반도체 공장 서야 돼요.
음, 그 정도의, 음, 음,
뭐 그런 거는 그런 건 아닌 것 같다는 거지. 근데 이제 얘네들이 지금 하고 있는 사업도 그렇고 왜냐면은 매출도 어떻게 보면은 약간 정체되는 시점에서 그 나무가를 인수해서 카메라 모듈 쪽에서 매출이 이제 연결재무제표상으로 어쨌든 매출이 좀 늘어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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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앞으로 나가는 것도 발빠르게 또 이제 바이오 쪽으로 지금 어떻게 보면 그쪽 기술이 전혀 없는 건 아니잖아.
음, 그렇지, 어, 어,
센서나 이런 것 쪽으로 기술이 있는데 발빠르게 이제 신기술 쪽으로 살을 잡고 그리고 대표이사가 또 리만 브라더스에서 근무를 했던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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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좀 움직일 수 있는,
음. 그러니까 기획력 쪽으로는 그러니까 관리는 일단 좀 잘하는 것 같고 왜냐면 이익 낼 때 내고
음, 음, 음,
작년 상반기에는 적자였었는데 하반기에 바로 흑자 돌리고 올해 상반기에서는 뭐 상당히 큰 실적을 냈으니까 뭐 그게 이제 물론 그게 인수합병의 결과로 그렇게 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숫자를 만드는 거는 뭐 이렇게 분식회계 이런 게 아니고 어떻게 기획에 의해서 어쨌든 만들어진 거잖아.
음, 괜찮았고, 아주 좋았고, 음, 그렇지, 능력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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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그러니까 그렇게 회사를 어떻게 보면은 빌드업하고 기획하고 이런 쪽에서는 오히려 다른 데보다 훨씬 좋을 수도 있겠네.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어, 뭐,
음. 여기까지 듣는 사람이 없을 것 같다.
<laughs> 아니야. 관심 있는 뭐 여기서 물려 있는 분들은 얼마나 지금 애가 타겠어.
<laughs>
그러니까 이거 이런 주식들이 마음고생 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근데 이게 만약에 이게 가장 진짜 큰 저항대인 것 같아. 13,900원대를 강하게 돌파하면 어떻게 보면 이거 그냥 중기로 이런 N자형 크게 길게 보면 이런 N자형 목표치가 나오는 종목이거든.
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요 목표, 요 상단만큼 요 저점에서 올라갈 수 있으니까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 요 강한 이 저항을 언제 돌파하느냐가 관건이고, 빠질 때는 무조건 이제 뒤도 안 돌아보고 손절을 해야 될 종목이긴 하나 차트 모양이 내 경험적으로 봤을 땐 이런 종목들이 아래로 막 심하게 빠지거나 이런 종목들이 많지 않거든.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데는 내 생각에도 이제 올라간다면 사실은 천천히 올라간다기보다는 이제 아까 말했잖아. 기획력이라고 했잖아. 뭔가 새로운 아이템이나 뭐 신규 엔지니어를 영입한다거나 뭐 M&A 이런 걸 통해서 뭔가 큰 뉴스와 함께 올라갈 것 같아. 올라간다면.
뭔가 한방 시원하게 터트리면서,
어, 어, 어. 그렇지. 음. 예를 들어 뭐 자율주행이라든가 그런 뭐 큰 이 테마를 갖고 움직이는 주식이지. 이렇게 막 뭘 쥐어 짜내고 뭐 관리를 막 인건비 줄이고 이런 쪽의 회사는 아닌 것 같아.
좀 쪼잔쪼잔하게 움직일 그런 회사는 아니다.
선이 굵어.
큰 드림을 가지고 <laughs> 뭔가를 그러니까 그런 회사고 차트 모양도 뭐 아주 뭐 난 이런 차트 되게 좋아하니까 지금은 뭐 어떤 종목 들어가서 하는 바에는 이런 거 좀 분할로 매수해서 좀 시간 싸움 하면 방향이 나오면 좀 큰 목표치를 좀
어, 어. 드림텍이네, 드림텍. 어. 어, 어. 음,
그지? 낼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런 종목 여기 가서 고생하신 분들한테는 정말 죄송하지만 지금은 좀 눌릴 때 들어가면 굉장히 좋은 매수 타이밍이 나온 것 같기는 해.
음.
차트상으로 보면. 그래서 요 목표치 만약 뚫으면 이 정도의 상승 목표치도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요 저점으로 해서.
근데 2만 원대 물린 사람들은 진짜 너무 괴로울 것 같다.
근데 이런 차트 작년부터 이런 차트인 게 진짜 많아. 차트를 이렇게 쭉 보면 개고생하는 거야 정말.
음, 음,
고점에 들어가가지고. 그러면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매수 타이밍이 되게 중요한 것 같긴 한데 물려 있더라도 나는 내가 만약에 지금 요때 사서 물려 있어. 난 절대 뭐 확실히 방향이 아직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끝단인 것 같으니까 한번 더 버텨보는 게 맞는 것 같아.
음, 음,
수익도 내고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잘하면. <laughs> 그래 이 정도 할까?
음.
드림텍은 그럼 여기까지 끝.